오늘 총 4회에 걸쳐서 지금까지 탐색 구조 활동을 실시를 했습니다. 그 지역을 순찰 돌고 탐색 작전을 지원하던 초계함 3척에서 천안함에서 떠내려온 부유물로 판단되는 유품들을 회수를 했습니다. 제주함에서는 침몰 지점에서 서남방으로 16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07시 35분에 천안함의 부유물인 구명의 상의 22개, 안전모 15개를 회수했습니다. 전남함은 침몰 지점에서 서남방으로 6.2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회수를 했는데 부력 방탄복 한 벌을 회수했습니다. 청주함은 침몰 지점에서 서남방으로 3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회수를 했는데 구명의 한 개를 회수를 했습니다.